노벨라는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천이백오십삼 년에 설립된 세계 최고의 오래된 약국 및 향수 브랜드입니다. 피렌체의 상징인 백합과 붉은색 십자가가 새겨진 로고로 유명하며 수세기 동안 전통적인 제조 방법으로 향수, 스킨케어, home fragrance 제품을 생산해 왔습니다. 석류, 레몬, 오렌지, 자몽, 베르가못, 핑크 페퍼, 자스민, 로즈, sandalwood, 머스크로 조합된 이 향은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산타마리아노벨라 멜로그라노는 달콤하고 상큼한 석류 향이 특징인 오드 콜론입니다. 사용법은 목, 손목, 무릎 뒤 등 맥박이 뛰는 부위에 살짝 뿌려줍니다. 옷이나 머리카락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달콤하고 상큼한 석류향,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분위기, 봄과 여름에 잘 어울리는 향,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향, 산타마리아노벨라 멜로그라노 추천해요.